네, 안녕하세요. 간증을 맡게 된 사콤 지체입니다. 원고를 많이 작성해야 하는데 많이 떨려서 잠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는 부족하고 어리석지만 하나님 완전하시고 강하시고 지혜로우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영을 통하여 지금 이 시간 이루어 주시옵소서. 나를 사용하여 주시고 모든 어둠과 또 더러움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사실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어떤 자격이나 어떤 대단한 것이 있다고 전혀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이 자리에 서는 분들이 되게 특별한 분들이나 서는 거지 저는 상관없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 자리에 서서 보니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번이 저의 첫 번째 선교는 아닙니다. 제가 선교 혹은 봉사활동 개념으로 중국에 3개월간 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혼자 갔었습니다. 무슨 일을 했는지는 이제 짧게 말씀드리면은 어떤 수학, 과학 같은 거를 이제 가르치는 약간 일을 잠시 했었고요. 근데 혼자 가다 보니 당시에 너무 부침도 많고 힘든 일이 되게 많아서 한 1개월은 잘 지내다가 한 2개월, 3개월 차에는 굉장히 많이 무너지고 회의감도 들고 내가 뭐하러 왔나 <laughs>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가서 3개월 다 마치고 다시는 안 간다 <laughs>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영국 선교를 처음 오게 된 계기는 사실 김동희 목사님의 어떤 그 콜링이 있으셔가지고 거기 왔는데, 처음에 올 생각도 없었고 의지도 없었고 아무 계획도 없었으며 또 돈도 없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묘하게 잘 이렇게 잘 맞아 떨어져서 이 자리까지 인도되게 되어서 정말 저도 저 스스로도 너무 놀랍다고 생각이 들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 이런 영광의 기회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한밭제일교회에서 웨일즈 지역 그 폰티프리드라는 지역에 방문을 했습니다. 이제 제가 맡은 사역은 기도하는 것을 주로 하고 또 간간히 통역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세 군데의 교회를 나누어서 방문을 했는데요. 저는 템플 침례 교회라는 곳에서 기도하고 또 섬기고 또 섬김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통역을 제가 전에 해본 적이 딱히 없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굉장히 부담이 되고 정말 하나님 어떻게 하죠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게 되었는데, 어쨌든 그걸 제가 잘했든지 못했든지를 떠나서 그냥 그런 기회를 주시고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로 큰 감동이 됩니다.
템플 침례교회에서 처음 이제 들었던 찬양곡이 하나 있습니다. Goodness of God이라는 찬양곡이 있었는데요. 되게 잔잔한 노래였는데 제가 처음 들어보는 내용이어서 이제 가사를 파악하려고 이제 스크린의 내용에 이렇게 집중을 했습니다. 영어 내용이 이제 써 있었는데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잠시 불러보겠습니다. 영어로 불러도 될까요? <laughs> 혹시 한글로도 두 번 부르겠습니다. 제가. All my life you have been faithful. All my life you have been so, so good. With every breath that I am able, I will sing for the goodness of God. 한글 뜻은 이렇습니다. 내 모든 삶에 당신 신실하셨습니다. 내 모든 삶에 당신은 너무나 너무나 선하셨습니다. 내 호흡 가능한 모든 그 호흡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기, 하나님의 선하심을 노래하기 원합니다. 근데 이 내용이 딱 들어왔을 때 정말 남의 이야기 같지가 않고 그냥 생각해 볼수록 제 이야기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나간 날들 돌아보았을 때 저의 삶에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선하심이 정말로 가득하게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참 많이 들었습니다. 몇 가지 에피소드가 있는데 잠시 나눠보자면 <clears throat> 돈 하나도 들이지 않고 동유럽 7개 나라를 여행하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중보 기도할 때 또 죽어가던 영혼들이 살아나게 된 것을 보게 하신 하나님, 또 특별히 고난을 당하던 날들, 또 아무도 나를 돌아보지 않던 날들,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 나를 돌아보신 하나님, 그리고 말로만이 아니라 그저 성경의 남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의 전화를 통해서, 실제로 사람들의 편지를 통해서 전화 받게 하시고 편지를 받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만이 아니라 나에게도 선하신 하나님이 인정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뭐 찬양 시간이니까 무슨 귀에 들리는 뭐 말씀 선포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뭐 하나님의 뭐 하늘에서 천국에서 무슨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도 아니었는데 제 삶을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선하심이 인정이 되어서 감사하고 눈물이 계속 났습니다. 그 사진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담쟁이 넝쿨 덮인 교회. 네, 사진 보시면 이제 어떤 지역으로 다른 교회로 이동하는 순간이 있었는데 담쟁이 넝쿨이 보시면 저기 십자가 밑에까지 끝까지 자라있죠.
저 교회를 그냥 길 왼쪽에서 봤습니다. 근데 딱 봐도 뭐 감이 오시는 것이 뭐 영적인 상태가 정말로 방치된 지가 수년 혹은 뭐 십몇 년이 되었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사진을 찍으면서도 너무 가슴이 아프고 회복이 있으면 좋겠다, 정말 회복이 반드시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곳뿐만이 아니라 아까 나왔던 것처럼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현재 여러 교회들이 박물관으로 또 호텔으로 또 창고로 술집으로 바뀐 곳이 많습니다. 근데 웨일즈 또 영국 분들이 장례식과 결혼식은 또 교회에서 합니다. 근데 평소에 주일에 교회는 나가지 않습니다. 어떤 할아버지한테 전도를 할 때 기억이 나는데, 할아버지 뭐 주일날 교회 가셔야죠, 뭐 가보셨어요 해봤는데 십자가 목걸이 이렇게 막 들여 보이시면서 나는 예수님도 믿고 정말 하늘에 또 천국이 있고 또 지옥이 있음을 믿는다. 나는 나의 딸과 또 자녀들 또 손주들 위해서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복음이 전파되는 것인가? 이게 약간 기대를 가졌었습니다. 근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난 주일에는 복권도 사야 되고 버스 타고 어디 갈 데도 많고 <laughs> 교회는 가지 않겠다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그냥 문화로서의 기독교, 그냥 나와 상관없는 예수님, 그냥 나는 주일에 그냥 복권 사고 그냥 버스 타고 뭐 경마 보러 다니고 그런 생활에 계속 하시고 마약과 또 술 그것에 중독되어서 그냥 삶의 모든 것을 방향성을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 전도를 영국에서 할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요. 시간이 또 저녁 때 기도하다 보니까 오전에 시간이 좀 남을 때 전도를 노방전도를 나갈 때가 있었습니다. 한 3명, 4명 단위로 조를 짜서 나갔었는데 처음 뭐 그렇게 외국에서 해본 적이 별로 없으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고 <laughs> 나섰습니다. 막상 거리로 나서서 사람들을 보니까 또 어떻게 말을 걸어야 되나, 난 평소에 한국말도 잘 안 하는데 <laughs> 새로운 사람을 맞닥뜨려가지고 말하는 것도 뭐 별로 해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두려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할 말이 없어서 뭐 안녕하세요, 한국에서 왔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입니다 말을 시작했는데 예상외로 사람들이 되게 잘 들어주시는 거예요. 되게 매너가 좋으시고 일단 경청하는 자세가 좀 있으셔가지고 거절할 때도 굉장히 젠틀하게, 되게 부드럽게 아 뭐 여기까지만 하시고 뭐 저는 뭐 일이 있어서 뭐 이렇게 말을 돌리시더라고요. 한국 같으면은 그냥 이제 아무 얘기도 하지 않거나 뭐 그냥 뭐 됐어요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는 분들도 많을 텐데 되게 막 부드럽게 이렇게 어쨌든 대화를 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하고 또 놀랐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이제 한국어로 말한 것들을 이제 뭐 당신은 죄인입니다.
그 다음에 죄를 씻어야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받아들이면 죄를 씻습니다. 이게 되게 간단한 문장들을 이제 영어로 이제 통역을 해야 되는 순간이 많았는데 제가 생각해도 놀랄 정도로 <laughs> 영어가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또 그때는 되게 잘 되는데 어디 상점 가서 물건을 사려고 하면 또 <laughs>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잘해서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전도 사진 한번 띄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었는데 저기 가운데 있는 형제님한테 복음을 전하고 이제 의외로 되게 잘 받아들여줘서 예수님 믿겠다고도 해서 또 사진도 같이 찍는 기회도 있었습니다. 여기는 태닝 샵이었는데 그 살 약간 태우는 가게죠. 거기서 말을 제가 하게 됐는데 당신은 영적 존재입니다. <laughs> 그냥 무작정 그거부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할 말이 없어가지고 영적 존재는 죽으면 천국이나 지옥에 가게 됩니다. 이렇게 막 제가 생각해도 참 그 두서도 없고 그냥 무작정 그렇게 말하기 시작했는데 되게 막 yes yes 하면서 모든 말들을 잘 받아들이셔가지고 제가 오히려 더 놀랐습니다. 모든 말에 막 yes yes 맞아요 맞아요 하시는데 제가 오히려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가정에서 저분만 이제 믿지 않으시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동성애라든가 몇 가지 문제로 좀 아픈 상황에 있는 영혼이어서 제가 나중에도 끝까지 또 기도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또 많이 들었습니다. 저기 네, 이 다음 사진은 또 가정 방문 전도했을 때 사진인데요. 그 가운데 있는 부분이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웃통을 벗고 있으셔서 좀 놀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딸 둘이 있어가지고 밖에서 뭐 고양이랑 놀고 있어서 이제 말을 걸었는데 이 가운데 있는 저 백인분이 한 27살, 26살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 방문이 있기 전에 최근에 한 6개월간 뭐 오토바이인지 차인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한 6개월간 혼수 상태에 있었다. 그리고 나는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또 그런 분이 계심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걸 들었을 때 정말로 소름이 돋았습니다. 정말로 너무 놀라고. 그래서 교회에 오겠다고 말도 듣고 또 교회에 있는 위치도 잘 소개해 주려고 했는데 아무튼 그 당시는 시간이 안 됐지만 아무튼 교회 오시기를 줄곧 기도하고 또 그렇게 기도할 예정입니다. 네, 이제 사진 잠시 내려주세요.
그래서 기도 선교였기 때문에 이제 현지 분들과 이제 합심 기도하는 시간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간들이 되게 인상 깊었는데 가장 처음 떠오르는 것은 어떤 흑인 소녀의 고백이었는데 기도에 마치고 그 소녀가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다른 분들이 이렇게 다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중보기도 요청하실 때는 보통 어디가 아파요, 뭐 마음이 힘들어요 이런 경우가 많았는데 어떤 뭐 한 많아봐야 한 18살, 해봐야 한 20몇 살 되어 보이는 어떤 흑인 그 자매가 다가와서 이제 김동희 목사님에게 하는 말이 저는 하나님을 더 많이 섬기고 싶어요 라고 기도 부탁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히려 이 사람이 더 낫구나 <laughs> 도전을 많이 받고 정말 어떤 그런 순수한 마음이 아직 영국교회에 남아있다는 사실이 정말로 기쁘고 또 감사하면서도 또 도전이 많이 되었습니다. 한 분은 또 10년 가까이 교회를 이끌고 계셨는데 같이 중보기도를 했던 한 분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모님이셨던 것 같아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마음고생이 심하신 사모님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도 알지 못한 채로 기도회 안에서 갑자기 이제 손을 잡고 기도하게 되고 뭐 그런 연결되는 일도 있었고, 또 어떤 한 분은 50대 정도 돼 보이는 남자 사역자분이었는데 사역을 계속해야 되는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기도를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해드리고 난 뒤에 한국팀과 나눌 것이 있습니다 하면서 몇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자기가 1990년대 후반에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라는 이사야 60장 말씀을 듣고 환상을 보았다고 말씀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분이 본 환상이 뭐였냐면 그러니까 그 영국 전역의 땅이 지도처럼 이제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으로 이제 보이게 되고 구름이 덮여 있었습니다. 약간 먹구름 같은 것이 온 그 영국 땅을. 근데 갑자기 구름이 삭삭 이렇게 좌우로 갈라지면서 걷히는 그런 환상을 보았다고, 그것이 한국 교회가 지금 기도하러 왔는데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있는데 지금 이루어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또 놀라기도 했고, 그리고 며칠 뒤에는 그 기도를 한 며칠 뒤에 공원 같은 데서 크게 원을 이루어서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말씀 선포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한밭제일교회 팀하고 영국 팀하고 한 60명 정도 모여서 공원에서 이제 기타를 두 대 치면서 찬송을 불렀는데, 당시 날씨가 흐리고 비도 조금 왔었어요. 근데 갑자기 그 우리 팀이 모인 그 원형 가운데 그 위쪽으로부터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고 또 날씨가 전반적으로 다 개서 구름이 이제 많이 사라지는 그런 것도 참 놀랍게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템플 침례교회, 제가 있었던 교회 그 담임 목사님이신 피터 로버츠 목사님은 어떤 합심 기도 시간에 기도할 때 말 그대로 엎드려서 얼굴을 땅에 붙여서 그렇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목사님이 방언받기를 위해서 또 몇몇 지체들이 손을 얹고 기도하는 시간도 있었고, 그 모든 시간이 어떻게 잘 맞춰지고 옆에 계셨던 어떤 여자 집사님 분이 또 그 담임 목사님이셨던 피터 로버츠 목사님한테 이런 말씀하셨어요. 피터 목사님 와서 정말 참 감사해요. 피터 목사님이 오고 나서 모든 것이 좋은 쪽으로 바뀌기 시작했고 정말 새로운 활기가 돌기 시작하게 되어서 정말 너무 감사해요 하는데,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그런 말씀을 듣는 또 목사님도 또 저도 다 눈물이 나서 또 그런 은혜의 시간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직접 말씀을 선포하는 시간도 있었습니다. 제 생애 첫 설교를 영국에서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예. 얼떨결에 목사님 권유로 말씀을 나누게 됐습니다. 요한복음 4장을 그냥 사마리아 여인이 그 우물가에서 예수님 만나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했었는데, 처음 계획은 사실 계획이라는 것도 없었는 게 너무 피곤해서 뭐 준비할 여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말씀을 읽고 그냥 끝까지 하면서 그냥 그때그때 생각나는 것을 나누야겠다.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께 예배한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그 부분까지 하고 싶었습니다. 근데 중간에 그 대상들이 이제 청소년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영의 양식과 육의 양식이 있다. 육의 양식은 먹으면 또 허기지고 먹으면 허기지고 뭐 물, 음식 그런 것이지만 영의 양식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이것이 여러분 안에 정말로 들어가야 영이 살 수 있다. 뭐 그런 위주의 메시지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제가 그런 의도로 말하려고 했던 것들이 아니었는데 저 스스로도 그런 <laughs> 말들이 나와서 이게 잘 되고 있는 건가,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건가, 뭐 하나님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스스로도 아무튼 놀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해본 적이 없는 일로 제가 이전에 뭐 전도를 많이 해봤다거나 뭐 설교를 해봤다거나 뭐 통역을 해봤다 이런 게 하나도 없어요. 아마 통역은 뭐 조금은 해봤지만은 그게 거의 없는데, 이런 일들로 가득하게 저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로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그동안 교회 생활도 어떤 선교도 모든 것을 되게 혼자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기도도 혼자 했고 뭐 전도하는 어떤 짬짬이 하는 것도 혼자 혹은 뭐 두세 명이서 이렇게 아주 작은 그룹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10명 단위 이상의 팀으로 모여서 이렇게 같이 전도하고 선포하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 암송하고 모든 것을 했을 때 아, 정말 팀원이 한 명 한 명이 소중하고 정말 감사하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도 정말로 뭐 교회에서는 아무것도 할 일도 없고 그냥 뭐 백수같이 그냥 지내는 줄 알았는데 또 어쩌면 정말 할 일이 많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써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최종 마무리를 하기 전에 앞으로의 결단은 끈질기게 기도할 생각입니다. 부흥이 올 때까지 매주 최소 한 번 기도를 할 생각이고 이것이 끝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또 팀원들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할지 뭐 정해진 건 아닌데 뭐 어쨌든 최소한 주 1회 기도할 생각입니다. 부흥을 위해서. 네, 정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웨일즈에서 1904년에 부흥이 있었습니다. 성령의 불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임하였고 회개, 하나님에 대한 찬송, 공개적인 신앙 고백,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인정합니다. 그런 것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당시 술집들이 문을 닫고 범죄율이 급격하게 떨어져서 재판관이 판결할 재판이 없었던 날도 허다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이 지금은 보시다시피 지금은 불을 잃어버리고 교회 담쟁이 넝쿨이 자라고 사람들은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며 사람들 마약과 또 술과 또 여러 가지 중독으로 또 자기 생활의 안일함으로 그저 잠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이렇게 선포하고 싶습니다. 웨일즈 땅에 뭐뭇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마음에 감동이 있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렇게 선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뭐뭐뭇이 있을지어다 이 부분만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네. 네, 주먹을 불끈 쥐어주시고 이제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웨일즈 땅에 뭐뭐뭐뭇이 있을지어다 할 텐데 뒷부분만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 말씀이 있을지어다 하겠습니다. 웨일즈 땅에 주의 말씀이 있을지어다.
주의 말씀이 있을지어다.
웨일즈 땅에 회개가 있을지어다.
회개가 있을지어다.
웨일즈 땅에 부흥이 있을지어다.
부흥이 있을지어다.
네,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립니다.